저는 권성동 의원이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계속 출마를 할 거냐, 혹은 권 의원이 출마를 안 한다거나 출마하다가 이제 중도에 이렇게 뭐 안 된다거나 했을 때 누구 손을 잡을 거냐. 뭐 김기현의 손을 잡는다면 아 그래 뭐 윤핵관들끼리 모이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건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안 잡을 걸.
네?
근데 만약에 뭐 권안연대가 이루어진다든지 권나연대가 이루어진다든지라고 하면 사람들이 1차적으로 뭐라고 생각할까요?
헐. 네. 네.
대통령 뜻이 과연 뭐지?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물어볼 수 없고 전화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아까 저 뭐 유승민 그 대표의 출마 여부는 사실 그건 자기의 결단에 달린 것이라고 보고, 근데 저는 권성동 의원의 이제 행보는 정말 이 역학 관계에 달린 거라고 봐서 더 흥미로워요.
네. 네.
김태현의 정치쇼.
자, 우리 요거 얘기해보죠. 9.19 군사합의. 어제 대통령이 9.19 군사합의 효력 정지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은 국민의힘 쪽에서는 야 이거 9.19 군사합의 폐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대통령이 입에서 나온 건 어제가 거의 처음이거든요. 어떻게 평가하세요? 윤태곤 실장부터. 이 9.17 군사합의 효력 정지 카드, 이게 지금 상황에서 대통령이 꺼내는 것이 전략적으로 좋은지 나쁜지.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아 아직 있었구나 싶었어요. 이 기사를 보고 아, 이 뭐 없어진 거 아니야?
오.
뭐 이랬는데 그러니까 실효적으로 사실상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인 건데, 근데 이걸 우리가 제 생각은 그래요.
네. 네.
오늘부터 효력 정지 이렇게 말을 할 필요가 굳이 있나. 뭐 내려오면은 우리도 올려보내고 뭐 말하자면 이제 티포텟으로 이제 비례적으로 이제 대응을 한다.
네. 네. 네.
그러면 그냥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북한의 군사합의 위반 사례가 총 17건이에요.
네. 네.
작년 10월 이후에 3개월 동안만 15차례 군사합의를 깨면서 도발했죠.
네.
특히 2020년도에는 우리 감시초소인 집회에다가 총격을 이제 하는 등 그냥 노골적으로 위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사실상 이것은 그냥 남북 간에 별로 무의미한 문서가 돼버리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오, 김상훈 평론가님.
아니, 대통령이 최후의 최고의 결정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본인이 먼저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나요? 전략적으로 볼 때?
그냥 놔두는 게 낫다.
그렇죠. 나중에 이것을 어떤 카드로 활용을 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clears throat> 지금 먼저 얘기를 한다? 이거는 좀 약간 인기영합적인 측면이 좀 강하다. 전략적이지 못하다.
예.
그래서 조금 더 차분하게 대통령 직의 무게 이런 걸 좀 감안해서 발언하는 거를 참모들이 조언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저 민주당 얘기 좀 잠시 해보죠. 어제 민주당 최고위원회의가 있었는데 최근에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기자들 질의응답을 잘 하지는 않았었잖아요. 뭐 이런. 근데 어제 예정이 없었던 기자들하고 질의응답을 했다고 하던데 요거 왜 한 거로 보세요, 윤창호 실장?
그 비판을 하도 많이 받아가지고요.
아,
진짜로.
왜 안 해?
네.
이러면서
진짜로?
대표된 이후에 공식적인 기자간담회라든지 이런 거 한 번도 안 했고 뭐 어디 현장 가가지고 뭐 강원도에서 현안 질문하면은 춥긴 춥네요.
네. 네.
뭐 이런 완전 뭐 엉뚱한 동문서답식으로 한 거에 대한 불만이 많이 올라와 있다.
네. 네.
언론에서도 당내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네. 원래 말하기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안 하니까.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이제 뭐 윤 대통령이 이제 기자회견 안 한다 뭐 이런 데 대한 이제 비판도 있는데 전혀 힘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밀려서 고육책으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했잖아.
예.
누가 또 왜 안 하냐 하고 뭐 아니 엊그제 했는데요.
예. 예.
라고 그렇게 하려고.
알겠습니다. 요거 다음 질문은 잠시 쉬었다가 <laughs> 사부에서 하도록 하죠.
벌써 끝났어요?
네, 네, 타짜. 요거.
네네.
그러면 어제 저 이재명 대표 기자 질의응답할 때 보니까 요 방탄국회 막 얘기하잖아요. 1월 임시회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방탄국회라던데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니까 소환 주사 받겠다는데 뭘 방탄이냐. 내가 소환 받을 거야 라고 굉장히 좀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던데 요거 어떻게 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듣고 내가 진짜 보수 참칭 패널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이재명 당대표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국민의힘 쪽에서 임시국회 소집은 이재명 방탄국회 그러는데 아니 10일이나 12일쯤에 검찰에 출석하겠다고 하는데 왜 방탄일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이럴 수는 있겠죠. 만약에 소환 조사를 한번 했는데 야 이거 정말 죄가 중하다. 체포영장, 구속영장 청구를 해. 그럼 또 임시국회 열리면은 민주당이 오면 또 부결시킬 거 아니에요. 그런 식의 논리를 국민의힘 쪽에서 프레임으로 싸서 이재명 당대표를 어쨌든 공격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 이재명 당대표는 여러 가지 사법적인 리스크 때문에 힘겨운 시간, 힘겨운 나날을 보낼 수밖에 없다. 그 자리가 위태위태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김타짜.
네.
최근에 보니까 원래 좀 그런 기류가 있어요. 연말 연초에 이 야당 민주당의 중진 의원들의 뭐 방송 인터뷰, 언론 인터뷰가 계속 보도가 되는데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보면 이거 왜 이러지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을 정도예요. 왜냐면 분이상 의장은 뭐 교토는 삼굴, 뭐 plan B, plan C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상민 의원 또 원래 또 쓴소리 하셨는데 유인태 전 사무총장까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좀 쓴소리, 사법 리스크에 대한 얘기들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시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전시요?
네, 총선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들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오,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재명 그 당대표의 사법 리스크 이거는 좀 약간 검찰의 과도한 부분은 있고 이게 좀 과해 보이는데 그런 부분은 그런 부분대로 좀 도움도 주고 같이 함께 싸워주고 싶지만 그로 인해서 당이 만약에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고 그 어떤 민심의 대안이 되지 못하고 민심의 희망을 줄 수 있는 어떤 이슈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그럼 그거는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당대표로 인해서 당이 지금 어쨌거나 좀 안 좋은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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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고민은 당연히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오. 네.
그 신년 여론조사가 상당히 민주당의 중진 의원, 원로 의원, 그리고 민주당 진영에 계신 분들에게 상당히 충격을 줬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비호감도가 높다라는 것, 민주당 지지율이 국민의힘에 뒤처졌다라는 것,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부정평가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소환조사라든지 이런 것은 찬성 비율이 더 높았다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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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단히 충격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좀 충격적이었어요.
맞아요.
저희 우리 장 소장하고 다른 방송에서 출연을 하는데 저는 그 전에 그 이재명 당대표 소환 조사나 어떤 그 검찰 조사에 대해서 긍부정이 굉장히 비슷비슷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번에 상당히 벌어졌더라고요.
예.
저는 그걸 모르고 방송을 했는데
그러니까 소환 조사가 맞다라는 비율도 올라갔다는 수사 정당하다가.
그렇죠. 예, 수사가 정당하다 이게 상당히 올라가 버렸어요.
맞아요.
예.
이게 제가 볼 때는 노웅래 의원 그 체포동의안 예, 부결의 여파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예. 부결. 어. 어.
그런 측면이 있고 또 뭐 방송사가 했는데 굉장히 재밌는 여론조사를 했더라고요.
어. 어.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운영 잘하냐 못하냐 긍부정을 했는데 긍정이 37.6%예요.
어. 어. 어.
부정이 52, 아
수치 얘기하면 안 돼.
어.
그런가요? 예.
어.
또 저기.
어.
50 몇
어. 어.
<laughs> 붙었어.
프로예요? 예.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야당 대표 잘하냐 못하냐랑
그러니까 예.
어.
거의 숫자가 같다는 거예요.
그게 거의 0.3%뿐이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아. 오. 이 흐름들 그러면은 저 민주당에 오래 정치하셨던 원로분들 지금 워딩을 소개해드리면 그 교토삼굴 얘기한 거고 문희상 의장은 유인태 국회 사무총장은 뭐 결백하다 그랬다 하더라도 도의적 책임은 져야 된다.
그러니까
이상민 의원 예견됐던 일이다. 당대표 출마를 반대했던 이유다. 뭐 이렇게.
제 연말 연시에 이렇게 정치인들 좀 만났는데 뭐 오래 못 봤던 분들도 만나고 하는데 표정이
예. 어. 표정이.
네.
국힘 쪽 사람들 표정이 좀 좋아지고 <laughs> 민주당 분들 표정이 안 좋아졌다.
예. 예.
전반적으로 표정 메타. 표정 메타로 볼 때 그러하고 이제 아까 그 지지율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표정 메타. 예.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민주당이 뭐 이 무소속 합치면 180석, 범민주당계 무소속까지 합치면 180석인데 이게 되게 큰 짐인 게 숫자가 작으면 옛날 야당처럼 해도 돼요. 뭐 안 된다, 반대한다, 밟고 가라라고 하는데 숫자가 큰데 행동은 옛날 야당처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지금 뭐 뒤에 이어지겠지만은 어쨌든 지금 여권은 조금 폼을 회복해가지고 포지티브한 이슈, 뭘 하겠다라는 걸 이제 자꾸 던지고 있고, 근데 뭐 여기는 뭐 막겠다, 저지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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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180석 가진 당이.
음.
그리고 지금 뭐 국정조사 같은 경우에도 여당이 비판받아야 됩니다만 제가 지지난주인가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건 야당이 선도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태원 국조 같은 거는 과연 선도하고 있느냐.
네.
안 보여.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나온 게 없어.
예. 예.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죠.
이재명 대표도 지금 굉장히 미치겠는 게 뭐냐면 민생 현장으로 가서 현장을 막 보여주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새로운 이슈를 거기서 좀 발굴하고 이러고 싶잖아요.
예.
근데 모든 질문이 사법 리스크야.
아, 질문이.
어쩔 수 없어. 완전히 지금 <clears throat> 블랙홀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돌파할지를 되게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기자 입장에서는 그게 제일 관심이 있으니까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현실적인 한계인 거예요. 그걸 돌파하지 못하면 민주당이 대안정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기 굉장히 힘들다는 게 지금 여실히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도 고민이 되게 많은 거죠.
예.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신년 여론조사의 결론은 우리가 인정을 못 받는 이유는 이재명 당대표 때문이야 라고 결론이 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민주당 내에서 의원들이나 뭐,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마그마가 밑에서 끓는 것처럼 서서히 온도가 높아지고 있다.
예.
이재명 당대표의 리더십 상당히 흔들릴 수가 있다라고 전망해 봅니다.
예. 그 문희상 국회의장 지금 상임 고문 사실 민주당 내에서는 원로 중에 원로신 거죠.
네. 그렇죠.
정치 오래 하셨고 또 기획통, 전략통 이렇게 불리는데 그 문희상 국회의장이 신년사부터 시작해서 연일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보면 싫을 메시지를 계속 나오는 거잖아요. 그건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보면요.
예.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초지일관적으로 막 댓글 폭탄 받으면서도 이 좀 비판적으로 이야기했던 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예.
뭐 조응천 이렇게 가 있고 <laughs> 그다음에 좀 그런 걸 이제 표출은 안 하다가 요즘 표출하는 분들이 있는 것이고 원로들이 볼 때는 조금 못마땅했는데 그래도 이게 당대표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우리가 뭐 이야기하기도 그렇다라고 좀 참다가 제가 연말에도 좀 만나봤는데 이제 좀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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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전반적으로 당, 국가를 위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 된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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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이 선거구제 이 부분하고 또 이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이번에 보면은 연말에 예산 정국에서 김진표 의장이 역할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이분 그 김진표 의장하고 이 민주당계 원로들 이분들은 이제 소통하고 이렇게 이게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오, 예전 저 DJ 저 때나 노무현 전 대통령 때 같이 예.
뭐 문희상, 유인태 뭐 이런 분들.
예.
예.
오, 아, 알겠습니다. 말씀 나왔으니까 그 얘기 좀 해보죠. 중대선거구제 이게 될까 안 될까 나는 궁금하기도 하고 어쨌든 신년은 해 화두로 정치권 이슈를 가장 먼저 뜬 게 중대선거구제거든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얘기하고 당이 다른 국회의장이 받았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요거를 던진 정치적인 배경, 요걸 이야기한 정치적 배경 뭐라고 보세요?
그러면 판을 흔드는 거다라고 보여지고 또 하나는 대선 후보 때부터 본인의 공약이었어요.
장타짜부터. 판을 흔든다? 예.
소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원래 생각을 얘기한 것 같은데 2015년도에 저희 김무성 당대표 시절에 문재인 민주당 당대표랑 추석에 만나가지고 자 선거구제 개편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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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그래서 중대선거구제 도입하고 석패율제 도입하고 뭐 연동형 뭐 비례대표제 도입하고 이거
예. 예.
같은 날 open primary 경선도 같은 날 하기로 하고 그때 되게 좋은 거 많이 했어요, 진짜.
예. 예. 그랬는데 합의했어요.
당대표끼리는 합의를 했다?
추석 때 만나가지고.
예.
그랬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 당에서.
예.
친박들이 네가 뭔데 대통령이랑 상의도 안 하고 선거구제 개편을 해.
예.
공격 들어왔고 당의 실무진들에서 저희요 이거 하면은요 당 망해요 그러더라고.
예. 예.
그래서 왜 수치를 딱 퍼센트별로 계산을 해왔는데 영남 지역에서 잃는 의석, 우리가 민주당에게 뺏기는 의석이 40% 가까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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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호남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의석은 4% 정도, 한두 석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오.
그래서 이거 하면은 무조건 우리는 다수당 뺏기고 일당 뺏기고 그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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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제가
못하겠다.
예.
그때 그렇게 결론이 났었죠.
이제 제안을 하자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사실 이거 논쟁하면은 하루 이틀로 안 돼요.
근데 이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의 장단점 빼고 정치적인 것만 이야기를 하죠, 오늘은.
빼고, 아, 그렇지. 오케이.
예.
야, 이거 좋아, 이런 거. 예. 예. 근데 그러면 저 정치적인 것만 해보세요. 윤태곤 실장. 이거 왜 얘기를 하고 민주당 일각에서는 저희 저 인터뷰하신 민주당 의원도 그 말씀 하시던데 이거 윤석열 대통령 던진 폭탄일 수도 있다. 안민석 의원이 전화 인터뷰 때 그런 얘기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본인은 찬성을 한다. 중대선거 나는 찬성하는데 이건 윤석열 대통령이 던진 폭탄이다.
민주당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 윤석열이 판을 흔들려고 하는 거다. 그럼 제가 그렇게 반문을 해봤어요. 판 흔들려고 하면 안 되는 건가?
오.
예컨대 나의 실리하고 명분이 교집합을 이루는 게 정치인들한테는 제일 좋아요.
예. 예? 예.
이게 나도 좋고 국가도 좋은 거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국가를 위해서 네가 희생하라 하면 말은 좋지만 좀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 40%까지 올라왔는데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돼요.
예. 예, 예. 예.
포지티브한 이슈를 던지고 거기 위해서 판을 흔들고 싶고, 그리고 우리 전 국민 모두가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는 좀 복잡하지만은 이런 양당 적대적 구도는 안 된다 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어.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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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결합이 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던지는 거잖아요.
예.
그럼 여기에서 야당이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리바운드를 잘해야 되는 게, 그 말은 맞는데 이런 문제점이 있고 우리 안은 이거야 라는 식으로 나가야 되는 거지.
어. 예.
이게 뭐 보수 기득권의 뭐 이거 음모다라고 해버리면은 그건 오히려 말려드는
예. 예.
근데 실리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거라고 봐요.
예.
이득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두
아,
이득이 되죠.
가지 측면.
예.
아니, 내가 먼저 얘기해.
<laughs> 예.
이게 의석수와 뭐 이제 비전과 이런 거에 대한 게 그 실리라는 데 대한 판단이 조금 조금 다를 수는 있겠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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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가 실리이냐.
어쨌든 의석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예.
지금보다 줄어들까요? 그렇진 않을걸요?
아, 근데
100석보다는 예.
그렇죠.
2020년 총선 거를 뭐 언론사에서 중대선거에서 돌려보니까 수도권에서 반 이상 가져가는 것도 차이가 민주당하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국민의힘 차이가 별로 없어지는데?
근데 예를 들면은 지난 지방선거 때 보면 완전히 압승을 해도 싹쓸이 수준이 아니에요.
예. 예. 어, 예.
수도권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특정 시점을 놓고 우리가 계산을 하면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영남권에서 잃는 의석이 너무나 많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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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예를 들면 영남권에 안정적인 지역구에 윤석열 대통령이 측근을 내려보내도 거기서 탈락한 중진 의원, 좀 이름이 있는 그런 의원이 무소속 출마하면 그 사람들 살아 돌아올 수 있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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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면 유승민 전 의원 중대선거구제 하면은 딱 출마하면은 100% 살아 돌아오죠.
음, 예,
이준석 당대표 중대선거구제 하면 무조건 살아 돌아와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이 살아 돌아올 수 있는 정치적인 부담감이 있단 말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고, 좋아, 나의 약속이었고 정치 개혁을 위해서 내가 손해를 감수하고도 내가 추진하겠다라고 하면은 할 수가 있는데, 정치적인 계산을 쭉 해보면 손해가 더 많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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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까 어느 시점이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로 서로 계산이 복잡할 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음, 예,
무조건 내가 좋고 너는 싫으면은 누가 합니까?
어, 어, 알겠어.
왜 안 하지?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요.
예, 어,
정치권에는 별로 좋은 게 안 돼요. 왜냐하면 결론 내기도 쉽지 않고 정치 자체가 개혁의 대상이 되는 화제예요.
왜요? 예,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렇죠.
그렇게 하네. 니들이 이상하니까 바꾸려고 그런 거지?
그렇죠.
요거구나.
그리고 정치권이 밥그릇 싸움만 하는 모습만 보여주게 되거든요.
예,
그렇게 비춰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난 대통령이 좋다고
예,
그러니까
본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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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통령이 전략적으로 이 이슈를 저는 던졌다고 봐요. 근데 이게 좋은 결과를 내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우리 역대로 계속 봤잖아요.
예. 근데 좋은 결과 안 내면 욕은 여의도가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중대선거가 된다 하더라도 그 결과물이 그 의도대로 나오느냐.
예,
자, 보세요.
어, 예, 그것도 그렇지.
지난번 연동형 비례대표제 위성정당 다 만들었죠.
예,
중대선거구제 된다고 위성정당 안 만든다는 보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남에서 2명 뽑게 돼요.
어, 예,
내지는 3명 뽑게 돼요. 그러면은 같은 당 2명 표 주기 좀 그렇잖아요.
예,
유권자들이. 그럼 어떻게 해요? 위성정당 또 만들 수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
있죠. 뻔뻔하기 그지없는 정치권인데.
예, 예, 예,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 건데 위성 정당에 대한 추동이 있고 다당제에 대한 추동도 있을 거예요.
어? 예, 예,
뭐 예컨대 민주당도 쪼개질 수 있고 국힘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유승민 뭐 예를 들어서 유승민 이준석 신당이 나올 수 있는 환경도 조성될 수 있고 민주당도 뭐 이런 강경 뭐 개딸 때 문희상 뭐 이런 분들하고 가까운 분으로 추동이 될 수 있는 거고 원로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그렇게 하고 싶어 하고 제일 근데 문제는 이런 거죠.
어, <laughs> 예, 예, 예,
여론인데 그냥 냉정하게 말해서 국민들은 이런 것 같아요. 복잡한 거 싫다. 소선거구제 딱 보이잖아.
예.
1, 2등.
예.
그리고 우리나라 이 여론조사 제가 이거 쭉 보면은 대통령에 대해서 다 문제 제기해요.
예.
근데 이 대통령을 제도를 바꿔가지고 뭐 내각제나 이렇게 하면 싫어. 대통령 바꿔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겠어. 라고 하는 게 인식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누구가 문제니까 누구 세워.
어.
누구 문제니까 누구 세워가 계속 반복돼가지고 다들 실망하고 있는데 이게 전문가하고 대중이 제일 극명하게 갈라지는 이슈가 이 부분인데 두 가지죠.
어. 이런 뭐 권력구조 개편 이런 부분이지.
그거랑 이제 자, 대중이 싫어하죠.
예.
플레이어들도 싫어해.
예.
그러니까 대중도 싫어하고 플레이어도 싫어하니까 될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근데 지금은 약간 다른 게 저는 여전히 낮다고 보지만 과거에 비해서 좀 올라오고 있는 게 대통령이 이렇게 출동하는
예. 아.
그지?
예.
거하고 그다음에 과거에 보면은 대통령들이 대선 공약은 다 해.
예?
근데 임기 초에는 아, 바빠가지고 나중에 임기 말에 한다고 하면은 대선 주자들이 당신이 왜 그 이야기 하냐고.
예. 아. 예. <laughs> 맞아요.
근데 임기 초고 또 총선 앞이니까 윤 대통령 힘이 있을 때다.
그러니까 예.
오늘도 이제 뭐 신문 보니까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그 중진 의원들 속마음인지 모르겠는데 속마음은 뭐 어쩔지언정 아유 정치개혁 중요하고 다당제 중요하죠 하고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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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전대에서도 이 질문이 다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요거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
힘이 예. 예. 네, 그러세요?
시간상. 예, 죄송해요.
<laughs>
자, 여론조사 앞서 저 장타짜하고 김타짜가 말씀해 주셨는데 요게 글로벌 리서치가 JTBC 의뢰로 12월 29일부터 30일까지 실시한 여론조사고요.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참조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주제는 역시 국민의힘 전당대회입니다. 장타짜.
네.
요렇게 좀 전선이 짜졌다고 보면은 무리인가? 김장연대 대 수도권 전선. 왜냐면 김장연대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김장연대는 다 지역이 영남이에요.
네.
수도권을 기반을 하고 윤상현 의원이 수도권 당대표 수도권 출마론 뭐 요거 안철수 의원 오케이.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은 패륜적 발언이다. 뭐 이렇게 치고받잖아요 지금.
글쎄 뭐 이렇게 지역적으로 구분하는 게 뭔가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냥 나경원 출마할 거야 안 할 거야, 유승민 출마할까 안 할까, 이게 훨씬 더 중요한 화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출마하게 된다면 판이 완전히 바뀌는 거다. 김장연대의 효과, 효력이 상당히 좀 줄어들 수가 있다. 유승민 전 의원이 출마를 안 한다면 유승민, 이준석을 지지하는 그런 당원들 대략 한 20% 내외의 당원들은 과연 누구를 지지할 것이냐. 이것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역적인 부분은 별 의미가 없어 보여요.
저는 다른 각도에서 하나 이야기해 보자면은 저는 권성동 의원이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계속 출마를 할 거냐, 혹은 권 의원이 출마를 안 한다거나 출마하다가 이제 중도에 이렇게 뭐 안 된다거나 했을 때 누구 손을 잡을 거냐.
뭐 김기현의 손을 잡는다면 아 그래 뭐 윤핵관들끼리 모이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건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안 잡을 걸.
네?
근데 만약에 뭐 권안연대가 이루어진다든지 권나연대가 이루어진다든지라고 하면 사람들이 1차적으로 뭐라고 생각할까요?
헐. 네. 네.
대통령 뜻이 과연 뭐지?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물어볼 수 없고 전화해서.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아까 저 뭐 유승민 그 대표의 출마 여부는 사실 그건 자기의 결단에 달린 것이라고 보고, 근데 저는 권성동 의원의 이제 행보는 정말 이 역학 관계에 달린 거라고 봐서 더 흥미로워요.
네. 네. 김삼평론가는 어떻게 보세요, 이거?
저는 뭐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장제원 의원 얘기를 먼저 좀 하고 싶어요.
네. 네.
이 지역 고민을 무시한 필연적 발언이라고요?
아, 지역, 영남 지역 대표들이 수도권 출마하는 게?
그러니까 수도권에 출마를 하면은 그게 그렇다고요? 저는 이거는 그 정치인들이 아주 써먹기 좋게 자기들이 맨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써먹는 말이에요.
네. 뭐야?
국회의원은 지역 대표도 되고 국가대표도 돼요.
네.
근데 지역에서 비판이 있으면 나는 국가대표인데 어떻게 지역만 해?
그렇지. 네.
이렇게 얘기하고요.
네. 네.
또 중앙에 어떤 게 좀
중앙에서.
네.
불리한 게 있으면요. 아유, 우리 지역의 이슈, 저 지역의 민심을 들어야지 이렇게 자기 회피를 위해서 써먹는 거거든요.
가위바위보 할 때 하나 빼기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총선이 재보궐선거가 아니면 전국 단위 선거잖아요.
네.
그러면 전국을 다 아우르는 이슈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당 대표가 자기를 걸고 무엇을 하겠다.
네.
이게 전국 이슈가 되겠어요?
네.
안 되겠어요? 되죠.
그죠.
그럼 지방 선거들도 영향을 받아요.
네. 네.
그런데 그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그냥 자기 불리한 걸 피해가기 위한 이야기뿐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저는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김장연대와 관련해서는 제가 볼 때는 용산에 지금 낙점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잖아요.
예. 예.
그거에 따라 저는 앞으로 계속 흔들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김장연대라는 거의 파워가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는 요거. 얼마 전에 장타짜 국민의힘에서 조강특위 해가지고 당협위원장 다 새로 인선했는데, 아니 뭐 전당대회 전이니까 정비를 당연히 해야 되겠죠.
네. 네.
총선도 한 1년 남았고. 근데 비어있는 데가 26곳 정도 있는데,
그러니까 인선한 데보다 비어있는 데를 주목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비어있는 데가 야 이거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마포갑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실의 시민사회 수석, 강승규 수석을 위해서 남겨둔 거 아니냐.
원래 예전 지역구고, 예.
네. 그리고
그 마포갑 현역의원이 노웅래 의원이잖아요.
그렇죠.
예.
경기도 분당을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작가님은 다른 분을 써놨던데 결국에는 박민식 보훈처장을 위해서 남겨둔 거 아니냐.
예. 예. 예.
그런 추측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대통령, 네, 노원병 <laughs> 이준석 대표요?
노원병도 비었던데? 이준석 전 대표를 위해서? 이준석 전 대표를 위해서 노원병을 비워놨나?
이준석 대표는 출마 못하죠.
못해요?
국민의힘으로 출마 못해요.
아, 정말?
당연히 공천을 주겠어요. 뭐 당원권 정지 받은 사람, 뭐 제한 규정 딱 줘가지고 심사에서 탈락시켜버릴 것 같은데요.
아, 노원병도?
네, 그래서 아마 국민의힘 기반으로 출마하지 못할 것 같다라는 거고, 상징적으로 이렇게 한 세 군데를 말씀드렸지만 몇 군데 더, 그러니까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몇 군데 더 대통령이 내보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비워놓은 곳이 몇 군데 있어요.
예. 네. 또 있어요? 네, 어디요? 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그것도 지켜봐야 돼요.
아, 그래요? 뭐 추정인 거잖아. 어쨌든. 네.
추정인데 뭐 사실상 뭐 그것을 배려하기 위한 것이 아니냐 그런 거죠.
그래요? 네. 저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윤태곤 씨가 요 조강특위 결과.
저 뭐 별 생각이 없고요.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예. 별 생각 없. 예. 뭐요?
아까 말씀하신 게 되게 좋은 딴 이야기 할 때만 그 시간의 단면을 보라는 거. 사실 우리의 미래를 예측하기는 어려운데 중요한 건 미래 대략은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걸 보는 거예요. 아까 왜 마포갑 나왔는데 강승규 그럼 뭐 노웅래 지금 환경이 안 좋은데 붙으면 붙을만 하지.
예.
노웅래 의원이 마포갑에 계속 나온다는 보장이 있나? 뭐 젊은 피로 해가지고 혁신적인 걸로 했을 때 그 민주당의 그런 혁신적인 인물이 나온다면 그 사람한테는 강승규 수석이 제일 좋은 상대가 되는 거죠.
예. 예. 오히려
상징적이고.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그대로 갈 거라고 보지도 않아요, 저는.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그런 얘기 듣던데 뭐 민주당 강경파 의원들 지역구를 비워놨다. 뭐 언론 보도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뭐 저격, 자격, 자객 공천 이렇게 한다는 건데 갑작스럽게 투입을 한다고 해가지고 당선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좀 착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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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의도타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까지 장타짜, 김타짜, 윤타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